2025년 6월 15일 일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머리를 많이 쓰게 되는 하루입니다. 직관보다 논리가 필요한 날이며 실수가 있다면 반복을 줄이고 확인하세요. 작은 실수도 크게 번질 수 있어요. 1936년생 가족 간의 갈등은 무시 말고 대화를 통해 푸세요. 1948년생 건강 신호등, 몸의 이상은 그냥 넘기지 마세요. 1960년생 재물보다 체면이 중요한 날. 고집은 금물. 1972년생 부드럽게 말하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어요. 1984년생 연애운 활짝. 고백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1996년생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올 듯합니다. 2008년생 친구와의 약속 지키면 신뢰 쌓여요. 2020년생 활력이 넘치는 하루 웃음꽃이 피네요. 행운의 숫자 3, 8, 15. 소띠 운세. 총운 조급함은 실수의 어머니. 느리더라도 정확하게 처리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잘 새겨들어야 해요. 1937년생 옛 친구와의 연락이 복을 부를 수도 있어요. 1949년생 건강관리에 힘써야 할 시기입니다. 1961년생 좋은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1973년생 인간관계에서 예기치 못한 행운이. 1985년생 업무에 집중하면 성과가 따릅니다. 1997년생 금전운이 서서히 상승 중입니다. 2009년생 창의력이 빛나는 하루가 될 듯해요. 2021년생 집안에 웃음이 가득하니 복도 함께 옵니다. 행운의 숫자 2, 9, 14. 호랑이띠 운세. 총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은 새로운 시도에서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용기 있는 선택이 복을 부릅니다. 1938년생 작은 선물이 큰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1950년생 지나친 걱정은 건강에 해로워요. 1962년생 지인과의 약속은 꼭 지켜야 합니다. 1974년생 소소한 즐거움이 쌓이면 행복해져요. 1986년생 승진이나 합격운이 비추고 있습니다. 1998년생 이성관계의 발전이 기대되는 하루. 2010년생 부모님의 칭찬이 에너지를 줍니다. 2022년생 귀여운 말썽도 사랑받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 5, 7, 21. 토끼띠 운세. 총운 감정의 기복이 큰 하루입니다. 충동적인 행동보다는 한 박자 쉬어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휴식이 필요할 때예요. 1939년생 반가운 손님이 집안에 행운을 가져옵니다. 1951년생 마음이 편해야 건강도 좋아집니다. 1963년생 문서나 계약은 꼼꼼히 확인하세요. 1975년생 주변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1987년생 연인과의 갈등은 대화로 풀어야 합니다. 1999년생 공부운 상승. 집중이 잘 되는 하루. 2011년생 친구와 우정을 나누기에 좋은 날입니다. 2023년생 밝은 표정이 복을 부르네요. 행운의 숫자 6, 12, 24. 용띠 운세. 총운 용이 물을 만났습니다. 활기찬 하루가 예상되며 진행 중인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주변 평판도 좋아지네요. 1940년생 묵은 일이 해결될 조짐이 있습니다. 1952년생 집안 정리가 곧 마음 정리입니다. 1964년생 손재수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1976년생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기 좋은 시기. 1988년생 귀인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00년생 성실함이 인정받는 날입니다. 2012년생 집중력이 좋아져 성과가 기대돼요. 2024년생 애교가 넘쳐서 가족을 웃게 하네요. 행운의 숫자 1, 10, 19. 뱀띠 운세. 총운 지혜가 빛을 발합니다. 타인을 설득하거나 이끄는 일에 능숙한 하루입니다.
다만 자만은 금물이에요. 1941년생 자신을 낮추면 더 큰 존경을 받습니다. 1953년생 조용히 있으면 귀가 열립니다. 1965년생 투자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1977년생 오랜 고민이 드디어 풀릴 조짐. 1989년생 타인의 실수를 덮어주는 여유를 가지세요. 2001년생 SNS나 소셜 활동에 행운이 있어요. 2013년생 선생님께 칭찬받을 일이 있겠네요. 2025년생 잘 먹고 잘 자는 하루 기운이 좋아요. 행운의 숫자 4, 11, 13. 말띠 운세. 총운 움직이면 행운이 따릅니다. 오늘은 가만히 있기보다는 활동적으로 움직이세요. 기회가 외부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1942년생 친목 모임에서 좋은 일이 생깁니다. 1954년생 금전적인 수입이 있을 수 있어요. 1966년생 건강은 꾸준한 관리가 답입니다. 1978년생 업무에서 실력을 인정받는 하루. 1990년생 연애의 진전이 기대되는 날입니다. 2002년생 꿈에 한 발 더 가까워지는 하루. 2014년생 호기심이 많아지는 시기 책을 가까이. 행운의 숫자 7, 13, 20. 양띠 운세. 총운 감정에 휘둘리기 쉬운 날입니다. 차분한 대응이 필요한 하루이며 타인과의 갈등은 부드럽게 풀어야 유리합니다. 1943년생 가족과의 대화가 위로가 됩니다. 1955년생 실내 활동이 좋은 결과를 줍니다. 1967년생 감정기복 조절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1979년생 손해보기 싫으면 서두르지 마세요. 1991년생 인간관계에서 조심스러운 접근이 좋아요. 2003년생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날입니다. 2015년생 부모님 말에 귀 기울이면 복이 따릅니다. 행운의 숫자 6, 9, 17. 원숭이띠 운세. 총운 센스와 기지가 빛나는 날입니다. 아이디어가 빛나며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 좋은 시기예요. 다만 말은 조심하세요. 1944년생 침묵은 금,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 나아요. 1956년생 오래된 물건에 행운이 숨어 있어요. 1968년생 친한 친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80년생 직장 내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1992년생 가벼운 여행이 큰 힐링을 줍니다. 2004년생 시험 발표 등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듯. 2016년생 장난은 적당히. 과하면 꾸중 들을 수 있어요. 행운의 숫자 3, 5, 18. 닭띠 운세. 총운 계획이 빛을 보는 하루입니다. 그동안 준비한 일이 있다면 드러낼 때입니다. 약속은 꼭 지켜야 신뢰가 생깁니다. 1945년생 복이 들어오는 날 명예가 따릅니다. 1957년생 마음을 비우면 행복이 들어옵니다. 1969년생 회의나 모임에서 돋보일 수 있어요. 1981년생 과감한 결정이 이득을 부릅니다. 1993년생 연애의 진전이 기대돼요. 2005년생 친구와의 사이가 돈독해지는 날입니다. 2017년생 칭찬받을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숫자 2, 8, 22. 개띠 운세. 총운 믿었던 사람이 실망을 줄 수도 있는 하루입니다. 신중하게 사람을 판단하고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마세요. 1946년생 자손에게서 기쁜 소식이 들릴 수도. 1958년생 급한 마음을 내려놓으면 복이 옵니다. 1970년생 문서나 계약은 세심히 체크. 1982년생 금전적인 지출이 예상됩니다. 1994년생 말보다 행동이 신뢰를 줍니다. 2006년생 성과가 따라오는 하루입니다. 2018년생 고집은 줄이고 양보하면 복이 커져요. 행운의 숫자 1, 4, 16. 돼지띠 운세. 총운 실속을 챙기는 하루입니다. 거칠애보다는 내실을 다지기에 좋은 시기. 묵묵히 자기 일을 해내면 큰 성과로 이어집니다. 1947년생 편안한 마음이 건강을 부릅니다. 1959년생 뜻밖의 손님이 반가운 인연일 수도. 1971년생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1983년생 새로운 취미나 활동에 도전해보세요. 1995년생 연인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어요. 2007년생 공부운 상승. 집중이 잘 되는 날. 2019년생 칭찬이 쑥쑥 자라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7, 12, 23. 물병자리 12만 218 운세. 총운 고정관념을 버릴수록 기회가 열립니다. 유연한 사고가 복을 부르는 하루예요. 단단한 틀에서 벗어나 보세요. 연애운 연인과의 오해는 대화를 통해 쉽게 풀립니다. 솔로는 새로운 만남보단 기존 인연을 돌아보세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해야 합니다. 충동 구매 주의. 직장운 아이디어가 빛나는 날. 회의나 기획 업무에서 돋보일 수 있어요. 행운의 아이템 유리컵. 행운의 색상 하늘색. 물고기 자리 21만 9320 운세. 총운 감성은 풍부하지만 현실 감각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오늘은 직감보다는 데이터를 믿는 편이 좋습니다. 연애운 고백하기에 좋은 타이밍. 감정을 솔직히 표현해보세요. 금전운 투자보다 저축에 집중할 때입니다. 직장운 동료와의 협업에서 시너지를 낼 수 있어요. 행운의 아이템 머그잔. 행운의 색상 연보라. 양자리 32만 1419 운세. 총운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추진력 있는 하루가 될 거예요. 연애운 눈에 띄는 매력을 발산하는 날. 소개팅 운도 좋아요. 금전운 계획했던 수익이 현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직장운 상사와의 관계가 좋아지며 신뢰를 얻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스포츠 손목밴드. 행운의 색상 빨강. 황소자리 42만 520 운세. 총운 느긋함이 장점인 오늘이지만 지나친 여유는 기회를 놓치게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은 늦추지 마세요. 연애운 안정적인 사랑을 추구하게 되는 시기. 오래된 인연이 복을 줄 수 있어요. 금전운 과소비에 주의. 예산 계획이 필요해요. 직장운 업무 속도는 느려도 결과는 만족스럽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립밤. 행운의 색상 베이지. 쌍둥이 자리 52만 1621 운세. 총운 활발한 커뮤니케이션이 열쇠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뜻밖의 행운이 따르며 외출 운도 좋습니다. 연애운 썸을 키우기 좋은 날. 톡 한 줄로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요. 금전운 부업이나 사이드 잡에서 수입이 생길 수 있어요. 직장운 바쁜 일정 속에서도 똑똑하게 처리 가능. 행운의 아이템 블루투스 이어폰. 행운의 색상 노란색. 개자리 62만 2722 운세. 총운 감정이 흔들리는 날이지만 마음의 중심만 잡는다면 평온하게 지나갈 수 있어요. 자기만의 힐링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묵은 감정 정리가 필요한 시기. 솔직함이 열쇠입니다. 금전운 계획한 지출은 오케이, 즉흥적 소비는 X. 직장운 실수를 줄이기 위해 체크리스트 활용이 좋아요. 행운의 아이템 아로마 캔들. 행운의 색상 진회색. 사자자리 72만 3822 운세. 총운 리더십이 빛을 발하는 날. 누군가를 이끌거나 조율할 일이 생긴다면 자신 있게 나서보세요. 연애운 고백이나 프로포즈에 적기. 리드하면 이득. 금전운 자산관리에 유리한 날 재정 정리를 해보세요. 직장운 책임감 있는 자세가 상사의 인정을 부릅니다. 행운의 아이템 손목시계. 행운의 색상 골드. 처녀자리 82만 3923 운세. 총운 꼼꼼함이 복을 부르는 하루입니다. 디테일한 작업에 집중하면 성과가 좋고 실수 없는 깔끔함이 빛나요. 연애운 작은 배려가 큰 감동을 줍니다. 썸 타는 중이라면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금전운 미뤘던 정산을 끝낼 타이밍입니다. 직장운 정리와 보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행운의 아이템 다이어리. 행운의 색상 민트. 천칭자리 924만 1022 운세. 총운 균형 잡힌 판단이 빛나는 날입니다. 우유부단한 모습을 버리고 단호하게 결정을 내리면 성공이 따라옵니다. 연애운 매력 발산. 모임에서 인연이 생길 수 있어요. 금전운 생각보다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점검 필수. 직장운 새로운 업무에 적응이 빠릅니다. 행운의 아이템 선글라스. 행운의 색상 화이트. 전갈자리 1023만 1122 운세. 총운 집중력이 상승하는 하루입니다.
무엇이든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질투는 금물. 솔직한 감정 표현이 필요해요. 금전운 아끼는 만큼 모이는 날. 알뜰하게 보내세요. 직장운 전문성을 발휘하면 인정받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만년필. 행운의 색상 검정. 사수자리 1123만 1224 운세. 총운 자유로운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여행 외출 새로운 프로젝트에 착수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연애운 여행지에서의 만남 혹은 연락이 기대돼요. 금전운 행운의 지출. 돈을 써야 복이 따릅니다. 직장운 지루함은 버리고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카메라. 행운의 색상 주황. 염소자리 122만 5119 운세. 총운 차분하게 내실을 다지기 좋은 하루입니다. 눈에 띄는 변화보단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정답입니다. 연애운 서서히 깊어지는 관계. 급할 필요 없습니다. 금전운 수입은 평이하지만 지출은 줄일 수 있어요. 직장운 묵묵함이 무기가 되는 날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무지 노트. 행운의 색상 회색.